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요한 목사라고 합니다. 이번에 그 김영기 목사님, 제가 평상시에 좋아하고 존경하는 김영기 목사님, 또 우리 오영록 목사님, 목사님 평상시에 이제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존경하는 목사님들인데, 그 말씀이 너무, 생명의 말씀이 너무너무 귀해가지고 그 생명의 말씀을 너무 아까워요. 아까워요. 그래서 그 목사님들이, 오영록 목사님이 한 사십 년 더 젊어지면 갈렙처럼 더 젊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저번 주에도 그 생명의 말씀을 봤는데 얼마나 그 말씀이 놀라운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김영기 목사님 기름 부음 사역, 그 사역이 너무나 귀중한 사역인데, 그래서 제가 좀 배우고 싶어가지고, 배우고 싶어가지고 이제 같이 예배를 드리고 함께 이제 교회를 섬기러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근데 이제 갑자기 말씀을 전하려니까 우리 대선배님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니까 제가 이제 좀 떨리네요. 그 욥기 삼십이 장 팔 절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욥기 삼십이 장 팔 절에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전능자의 기운이 사람에게 총명을 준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킹 제임스 영어 성경에서는 There is a spirit in man 했습니다. 사람 안에는 하나의 영이 있다. 그리고 The inspiration of the Almighty, 전능자의 영감이 gives them understanding, 그 영에게 명철을 준다. 이렇게 우리 킹 제임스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능자의 영감이, 전능자의 영감이 사람 속에 뭘 주느냐? 바로 understanding, 깨달음을 주는 것입니다. 명철을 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깨달아서 우리의 영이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칠 차원의 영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시간 관계상 일 차원 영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원 영감은 칠 차원 영감 중에서 일 차원 영감, 일 차원 영감은 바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모든 성경은 all scripture, 모든 성경은 is given, 주어졌다. 무엇으로 주어졌느냐 하면은 by inspiration of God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거다. 모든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것이다 했습니다. 우리 한글 개역 성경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우리 영어 성경을 보니까 바로 inspiration, 바로 신약에 한번 나오는 단어 inspiration, 그리고 구약에 한번 나오는 단어 욥기 삼십이 장 팔 절에 inspiration, 구약에 한번 나오고 신약에 한번 나오는 단어가 inspiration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 기록은 all scripture is given by inspiration of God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책이 성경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일 차원 영감은 바로 성경책이 영감인 것입니다. 매일매일 여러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말씀을 저번 주에 우리 김영희 목사님 말씀에 요한계시록 말씀에 엄청나게 받았죠. 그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통달할 정도로 그 영감을 이제 공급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성경을 열심히 읽어도 좋지만은 우리 이런 이제 집회 때 우리 오영록 목사님이나 김영기 목사님이나 이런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 이런 집회 때 오셔가지고 은혜를 받으시게 되면은 바로 빛의 속도로 성경이 통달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inspiration, 영감이라는 뜻은 바로 무슨 뜻입니까? 숨을 불어넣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감, 그 성경 육십육 권 한 단어 한 단어 속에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세 시대 때 천년 동안 라틴어로 된 성경책을 천주교 사제들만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짐승 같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제들이, 천주교 신부 사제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책에 보니까 저 짐승 같은 저 서민들은 성경책을 모르니까 짐승 같고 또 아예 짐승 취급하면서 이 성경을 영어로 번역한다든지 다르게 번역하면은 종교 재판에 해가지고 오천만 명을 죽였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책이 오천만 명 이상의 순교자의 피가 흐르면서 우리에게 전달되는 성경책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에서 영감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일 차 영감은 성경입니다. 근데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다 생략하고 마지막 칠 차 영감. 칠 차 영감은 바로 시편 십구 편 팔 절 하반절에 보시게 되면은 시편 십구 편 팔 절 하반절에 보시게 되면은 주의 명령, the commandment of the Lord, 주의 명령은 is pure, 순수하다. 시편 십구 편 팔 절 하반절에 주의 명령은 순수하다 했습니다. 그 순수한 그 명령은 바로 눈을 밝게 한다. Enlightening the, the eyes라고 했습니다. 순수한 주의 명령을 받으면 눈을 밝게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육십육 권의 말씀의 계시를 통해서 순수한 말씀의 계시를 믿고 순종하면은 영의 눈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것인데, 요 성경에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있는 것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했기 때문에 바로 이 성경책 속에는 말씀의 계시의 강물이 흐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바로 경제 계시의 강물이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 계시, 순수한, 순수한 이제 경제 계시가 이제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순수한 경제 계시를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을 하게 되면은 바로 경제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것을 반복적으로 믿고 반복적으로 순종을 하게 되면은 영의 눈이 열리는데, 어떤 분야에 영의 눈이 열리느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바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육체를 위해서는 경제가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는 바로 경제 백과사전처럼 영의 눈이 열려서 경제 백과사전처럼 열릴 뿐만 아니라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 주님을 기억하라 했습니다. You shall remember the Lord your God. 주 너희 하나님을 기억해라. 그래 하게 되면 바로 주님께서는 무엇을 주시느냐 하게 되면은 For it is he that 그랬습니다. Give you, 너에게 주신다. 뭘 주시느냐? 파워 주신다. 어떤 파워입니까? To get wealth 그랬습니다. 재물 얻을 파워를. 할렐루야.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에 재물 얻을 능력을. 할렐루야. 재물 얻을 파워를 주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 선지자의 기름을 받은 주의 종을 통해서 순수한 경제 계시가 경제 영감으로 열리게 될 때 이것을 믿고 이것을 순종하게 되면은 반드시 주님의 큰 손이 나타나서 그 사람을 큰 손으로 빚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대한민국은 삼중 위기입니다. 첫 번째는 영적인 위기를 통해서, 두 번째는 정치적인 위기가 왔고, 세 번째는 경제적인 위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위기와 정치적인 위기와 경제 위기를, 삼중 위기를 돌파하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로 대한민국에는 칠 차원의 지도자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지도자, 정치 지도자, 경제 지도자, 특별 지도자, 큰손 핵심 지도자, 일반 지도자, 큰손 지도자, 이런 칠 차원의 지도자들이 각 분야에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영적인 위기가 자, 기회로, 영적인 기회로 바뀔, 바뀌게 되면은 반드시 정치적인 위기가 정치적인 기적으로 바뀌고 경제적인 위기가 경제적인 기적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럼 그 열쇠가 어디에 있습니까? 열쇠는 다른 거 없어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광화문에 모여서 태극기를 흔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산에 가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에서 말입니다. 이 칠 차원 지도자가 자기 분야에 꽃을 피우시려면은 바로 영적인 지도자, 정치 지도자, 경제 지도자, 핵심 지도자, 일반 지도자, 큰손 지도자, 이러한 지도자들이 자기 분야의 지도력에 꽃을 피우시려면 바로 영적 지도자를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영적 지도자에게 있는 바로 영적인 지도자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일생 동안 눈물로 기도하고, 일생 동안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고, 일생 동안 주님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 대한민국의 영적 지도자, 목사님들, 이 목사님들에게는 전 세계 어떤 정치 지도자가, 전 세계 어떤 경제 지도자가 가지고 있지 않는 세계적인 바로 영적인 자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영적인 자원을 가지고 있는 세계적인 영적인 부자들이 바로 목사님들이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정치 지도자가 자기 분야의 꽃을 피우려면은, 경제 지도자가 자기 분야의 번영의 열매를 맺으시려면은 영적 지도자를 선대하시고, 그 영적 지도자에게 여러분의 물질을, 물질을 주식에 투자하고 코인에 투자하고 네트워크에 투자하고 다단계에 투자하고 식품회사 투자하고 부동산에 투자하고, 이렇게 물질을 투자할 때는 물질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영적인 지도자에게 물질을 투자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정치 지도자는 위기가 오는 것입니다. 경제 지도자들도 위기가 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으로써 여러분의 눈에 옆에 사람을 보세요. 옆에 사람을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바로 세계적인 영적인 부요자입니다. 정치 지도자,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 다 나에게 오라 이 말이에요. 내가 축복 기도를 해줄 테니까, 정치의 꽃을 피워드리게 해줄 테니까. 할렐루야. 국회의사당에만 있지 말고 편합하러 오시기 오시란 말이에요. 기도를 좀 받으시라 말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말입니다. 일 인도 씨이오, 일 인도 기업이고 또 이제 실질적인 기업가도 기업가도 기업가입니다. 그러한 기업가들이 말입니다. 기업가들이 바로 꽃을 피우시려면은 영적 지도자를 선대하시고 영적 지도자에게 시간과 물질과 사랑을 투자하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무엇을 배워야 되느냐? 성경 경제학을 배워야 됩니다. 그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경제학을 제가 서른일곱 살 때 목사 안수를 받아가지고 바로 이십 년 동안 제가 뭘 하느냐면은 창세기 경제학부터 요한계시록 경제학까지 육십육 권의 경제학 책을 다 써놓고 요것을 이제 가르치려고 준비를 했는데, 제가 이제 이십 년 동안 부흥회를 다니다 보니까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장점이 뭐냐 하면은 유대인보다 백 배 이상 천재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명입니다. 근데 단점이 뭐냐 하게 되면은 단점, 단점이 뭐냐 하게 되면은 이렇게 큰 손 댈 수 있는 경제 지도자의 꽃을 피울 수 있는 경제 계시를 이렇게 가르치는데, 가르치는데 아멘은 잘하는데 순종을 안 해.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마흔 살부터 영어 공부를 했어요. 영어 공부를 해가지고 외국으로 밖으로 나가서 영어로 그냥 영어로 성경 경제학을 가르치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어 공부를 지금 십칠 년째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제 경제학을 가르치고 있으니까 자기가 큰 손 내고 싶은 분은 일 인, 일 인, 일 인 씨이오도 괜찮습니다. 그 사람은 성경 경제학을 배우고 기업을 하시는 거예요. 기업가들도 성경 경제학을 배워서 그걸 실천하여서 기업 활동을 하시게 되면은 뿌리를 내리, 뿌리, 번영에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은 대한민국 기업가들은 삼십 년, 평균 수명이 삼십 년 만에 망합니다. 백 년 된 기업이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에. 그래서 백 년 전에 백 대 기업이 다 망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유럽이나 그런 데 가면은 백 년 된 기업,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오백 년 된 기업, 천 년 된 기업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업을 일구시려면은 적어도 백 년 이상의 기업, 오백 년, 천 년 이상의 이제 기업을 이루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성경 경제학을 배우시고 이 경제학을 통해서 실천하셔서 여러분 영의 눈이 활짝 열려서 주님께 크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합심으로 한번 간절하게 이 시간에 우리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제목 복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이 시간에 영적 지도자들에게 주님께서 하늘의 자원과 땅의 자원을 아버지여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부어주시어서 저들을 영적인 부자가 되게 하여 주시어 이 땅의 칠 차원 지도자들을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이와 같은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이 주의 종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정치 지도자와 경제 지도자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함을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께 박수 흔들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한민국의 최고 좋아하는 우리 김영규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오늘 특별한 이제 사역을 좀 하신다 했습니다. 엄청나게 기도하고 중보기도하고 왔습니다. 제가, 제가.